혹시 주변에 꿈 많던 친구가 갑자기 쉬겠다고 말한 적 없으신가요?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20대 3명대 청년층 중 쉬었음 상태인 사람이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두고 눈이 높다, 노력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쏟아지죠. 하지만 정말 이들이 게으른 걸까요? 오늘은 그 비판 뒤에 숨겨진 요즘 사람들이 일 안 하려는 5가지 구조적이고 심층적인 이유를 냉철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청년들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 전체의 거울입니다. 첫 번째, 노력해도 보상받지 못하는 경제적 절망감입니다. 과거에는 열심히 일하면 적어도 내 집 마련, 안정적인 노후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초봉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서울 아파트를 사려면 수십 년이 걸립니다. 근로소득이 자산소득을 따라갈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 월급을 위해 영혼을 바치는 일에 대해 근본적인 회의감이 드는 것이죠. 두 번째, 양질의 일자리는 너무 희소하다는 현실입니다. 물론 일자리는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지속 가능한 삶을 보장해주는 좋은 일자리입니다. 전체 고용에서 대기업과 공공부문이 차지하는 비중은 적고 대다수는 중소기업으로 향해야 하죠. 하지만 중소기업은 낮은 임금, 열악한 복지, 불안정한 고용까지 청년들은 노예 계약 수준의 일을 피하기 위해 차라리 시간을 들여 시내 직장에 올인하거나 아예 구직을 포기하는 양극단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사회적 압박으로 인한 누적된 번아웃입니다. 요즘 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무한 경쟁에 놓여왔습니다. 입시, 취업, 승진까지 끊임없이 달려왔죠. 이로 인한 정신적, 육체적 피로도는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들은 이를 집단적 탈진 상태로 진단하기도 합니다. 쉬지 않고 달리면 부서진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닫고 억지로 일하다가 몸과 마음을 망치기 전에 자기 보호 차원에서 멈춤을 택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인간적인 존중을 최우선 가치로 두기 때문입니다. 과거 세대는 돈과 승진을 위해 비인격적인 대우를 감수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인권과 가치관이 중요해진 지금 세대는 다릅니다. 낮은 연봉은 어찌어찌 참을 수 있어도 비효율적인 야근 강요, 불합리한 상사의 지시, 직장 내 괴롭힘 같은 수직적인 문화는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돈은 좀 덜 벌더라도 나를 존중해주는 곳을 찾아 떠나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일에 대한 정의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이들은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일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났습니다. 투잡, N잡, 부업, 프리랜서 등 자기 주도적인 노동을 추구합니다. 회사에 얽매여 40년을 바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하고 남은 시간을 나를 위해 쓰는 것이 훨씬 가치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워라밸을 넘어 워라할을 추구하는 시대의 변화입니다. 정리하자면 요즘 사람들이 일 안 하려는 이유는 개인의 나태함이 아니라 불합리한 경제 구조, 낮은 보상, 그리고 인간적인 존중이 없는 환경에 대한 정당한 거부입니다. 우리 사회는 청년들의 이런 목소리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현재 직장 문화나 구직 환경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절망적으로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경험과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 결국 우리 모두의 공감과 논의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